네, 안녕하십니까. 네. 자, 아, 그 강원도에 어떤 분이 옥수수를 보내주신다고 그래가지고 기다리고 있는데 아직까지 안 오고 있습니다. 홍천, 홍천 고기 옥수수가 유명하다며요. 어, 그래서 옥수수를 보냈다고 하는데 중간에 어디로 샜는지 지금 아직까지. <laughs> 자, 음, <clears throat> 지난주에 우리가 어디까지 했었냐면은 손해배상 책임 보장 뭐 여기까지 했었죠. 했었어요. 그 다음에 교재는 백이십 페이지부터 할 차례입니다. 백이십 페이지부터 계약금 등 반환채무 이행보장제도 거기서부터죠. 네. 자, 제도를 먼저 설명드립니다. 둘. 자, 이 제도는 거래 현실에서 보게 되면 거래할 때 매매를 예를 든 겁니다. 매수인이 있다 그랬을 때 정상적인 거래는 계약을 체결하면서 먼저 매수인이 계약금 주고 그 다음에 중도금 치르고 잔금 치르고 이렇게 이렇게 되면 그 다음에 매도인이 매수인한테 등기에 필요한 서류를 줘가지고 등기 내도록 하고, 등기 나면 내 소유권 취득하고, 여태 중간에서 부동산 사장님이 이게 소개하고 이런 과정이에요. 근데 요때 이제 요 매수인이 계약금을 주면서 또는 중도금 주면서 이행이 제대로 안 될까봐 걱정하고 불안해하더라 이런 거죠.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이 물건에 대해서 압류 등기나 가압류 등기나 가처분 등기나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불안하죠. 그래서 이제 이행이 요 계약에 원만하게 진행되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했을 때 그 해결하기, 해결하기 위한 방법이 있다. 그 방법이 뭐냐면 요 사람이 계약금이나 중도금 잔금을 문제가 있는 집주인한테 그대로 주지 말고 중립적 기관에다 묻어놓읍시다 이런 얘기예요. 계약금을 아니면 중도금을 필요하다면 잔금까지도 이렇게 묻어놨다가 완벽하게 서류가 넘어와서 등기가 나면 그때 비로소 가져가게 합시다. 만약에 이행이 안 되는 상황이 발생하면 그때는 뭐예요? 되찾아가게 합시다 이런 얘기예요. 이렇게 중립적 기관에 묻어놓는 제도를 예치제도 이렇게 얘기하고, 이 제도를 이용하게 되면 계약금이나 중도금 안, 어, 잔금을 안전하게 보존할 수 있다. 예? 그래서 혹시 잘못돼도 원상회복이 쉽다.
그래서 거래사고를 사전에 예방할 수 있다. 이렇게 사고를 사전에 예방할 수 있는 제도. 이렇게 좋은 제도죠. 이게 이천 년도에 생겼는데 아직까지 이게 현실적으로 쓰이고 있는 제도는 아닙니다. 예치제도는 여기다 묻어놓는 제도인데 여기 금고 역할을 하는 것을 예치기관, 그 돈을 통장을 개설해서 관리해주는 사람을 예치명의자 이렇게 불러요. 그래서 예치명의자 이름으로 통장을 만들어서 이런 돈을 여기다 넣어놓읍시다 이런 뜻이에요. 예치기관은 금고 역할을 하는 거예요. 먼저 이제 언제까지 묻어놓자고 하는 거냐 그러면 예치 시기는 완벽하게 서류가 넘어서 등기 날 때까지, 요때까지예요. 그래서 요걸 계약의 이행이 완료될 때까지 이렇게 묻어놓자고 하는 거고, 요때 관리해주는 사람을 예치명의자 이렇게 얘기하는데 예치명의자가 주인공이죠. 그래서 예치명의자 요것이 시험에 잘 나오는 거예요. 크게는 두 부류입니다. 개업 공인중개사가 예치명의자가 되고 그 다음에 대통령령으로 정한 여섯 명이 돼요. 대통령령에서 정한 사람 여섯 명이 이제 은행부터 시작해서 공제사업자가 나오고요. 이 공제사업자가 누구냐면 중개사협회를 얘기해요. 그 다음에 신탁업자, 이렇게 은행, 공제사업자, 신탁업자. 그 다음에 보험회사도 들어가고요. 우체국 같은 체신관서도 예치명의자가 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행대행을 전문으로 하는 에스크로 회사도 들어갈 수 있으니까 여기 여섯 명하고 여기까지 합치면 총 일곱 명. 예치명의자 될 수 있는 사람. 자, 그 밖에는 안 됩니다. 이 일곱 명의 이름으로다가 통장을 개설해서 이 사람이 관리하도록 합시다. 근데 돈을 어디에 넣어놓냐면 금고 역할하는 예치기관에 넣어놓읍시다. 이 예치기관 그러면 금고 역할하는 데인데 금융기관, 은행하고 똑같아요. 공제사업자, 협회 얘기합니다. 신탁업자 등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등자가 있기 때문에 예치 업무를 봐줄 수 있는 데는 여기만 얘기하는 게 아니고 등등등 예치 업무를 봐주는 데는 싹 들어가니까 현실적으로 우체국 같은 경우에도 예치기관은 될 수 있어요. 보험회사도 예치기관이 될 수 있다. 예치 업무를 봐준다면. 그러니까 예치기관은 틀릴 수가 없어요. 다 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런 예치하는 이 제도가 이제 중요한 제도고 좀 어떻게 보면은 필요한 제도인데 이천 년도에 만들어졌는데 제도가요, 조금 이상하게 만들어졌어요. 강제적으로 이용하게끔 만든 게 아니고 권고해 볼 수 있다 이렇게 돼 있으니까 제도가 조문상 권고니까 얘기를 해봤을 때 불안해하니까 얘기를 해봤을 때 B나 특히 A가 오케이 해야 됩니다. A하고 B가 합의를 했을 때나 이 제도를 이용할 수 있다. 합의했을 때 이렇게.
둘 중에 한 사람이라도 싫다 그러면 이용 못하는 거니까 이 제도는 강행규정으로 도입됐다. 이렇게 얘기하면 이건 틀린 표현입니다. 강제되는 게 아니고요. 그 다음에 권고해볼 수 있다. 누가요? 개공이. 그러니까 개업공인중개사가 이 제도를 이 사람이 그렇게 걱정하는데도 얘기를 안 해줬어요. 그랬다고 이 사람이 죄를 지은 거나 법을 위반한 거 아니에요. 개업공인중개사의 의무사항은 아니다. 이렇게. 그래서 두 번째 여러분들이 기억할 것은 이 성격, 권고할 수 있다는 성격을 요것을 두 번째 기억, 기억하셔야 돼요. 성격이 이러다 보니까 합의가 있어야 이용되는데 B는 묻어놓자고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지만 A가 싫어한다고요. A는 이 집을 팔고 가만히 있는 게 아니고 보통 딴 데 가서 집을 사거나 전세 얻거나 그럴 텐데 그때 나중에 이걸 완벽히 서류가 넘어간 뒤에 그때 빼간다면 자기 돈 가지고 딴 데 가서 집 사면서 계약금이나 중도금을 자기 돈 가지고 치러야 된다는 불편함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A는 싫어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거죠. 이 제도만 있다면 이거 죽은 제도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도 오케이 할 수 있는 제도가 필요하다. 그게 뭐냐면 미리 돈을 가져갈 수 있도록 하더라 이 얘기죠. 대신 미리 가져가 놓고 이행을 안 해버리면 바로 돈을 주는 거하고 똑같기 때문에 미리 돈을 가져갈 수 있도록 하되 이행 안 했을 때를 대비해서 A 보고 보증인을 세워놓고 가져가라 이렇게 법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보증서 발행기관에 쫓아가서 발행기관 거기 가가지고 이렇게 보증서를 발급받습니다. 근데 이 보증서는 이 보증서 발행기관에서 공짜로 해줄 리가 없어요. 잘못하면 자기가 물어줘야 되는데요. 그래서 약간의 금융비용을 받겠죠. 일종의 보험입니다. 자, 거기가 어디냐면 금융기관하고 보증보험회사. 거기서 발행하는 보증서를 자, 누구한테 갖다 주냐면 돈을 한참 관리하고 있는 예치 명의자한테 보증서를 갖다 맡기고 그 반대급부로, 반대급부로 예, 요, 어, 계약금이나 중도금 잔금을 빼가는 겁니다. 그래서 세 번째 중요한 내용은 미리 돈을 빼갈 수 있도록 한다. 사전수령제도. 그러려면 뭐가 필요하냐? 바로 보증서가 필요하다. 근데 이 보증서는 누가 발행해주는 보증서인가? 금융기관하고 보증보험회사. 딱 두 군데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공제사업자인 협회는 보증서 발행기관이 될 수 없고 신탁업자도 보증서 발행기관이 될 수 없죠. 이렇게. 그리고 이 보증서를 누구한테 갖다 맡겨야 미리 돈을 빼갈 수 있냐면 예치명의자입니다. 여기 아니고요. 매수인한테 직접 주는 것도 아니고요. 예치명의자. 이거 중요한 거죠. 자, 근데 이 제도는 또 핵심적인 내용이 사실은 예치명의자로 개업공인중개사가 활약할 것을 기대하면서 이 제도를 만들었기 때문에 예치명의자가 개공일 때 예치명의자인 개업공인중개사는 의무가 생긴다. 이 의무가 세 가지다.
첫 번째는 개공이 예치명의자일 때는 그 돈을 자 분리시켜서 별도의 계좌에다 넣어놓고 관리해야 되겠다. 개업공인중개사에 자신의 입출금 통장에다 집어넣으면 안 되고 별도의 계좌를 개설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그 돈은 관리해주는 입장이니까 개업공인중개사가 임의로 인출해서는 절대 안 된다 이런 거고. 두 번째는 개업공인중개사가 예치명의자로 활동할 때 비용을 쓸 경우가 있을 수 있을 텐데 그 비용에 대해서는 누가 부담할 건지를 갖다가 약정을 해.